골든타임이 있죠. 주로 병원, 특히 응급실에서 많이 사용하고요. 언제든 골든타임을 놓치면 위험하다고들 말합니다. 월요일 아침, 이 골든타임이 정말 중요해요. 오 분 먼저 눈을 뜨느냐 마느냐에 따라 아침밥이냐 우유 한 잔이냐가 나뉘고 지하철이냐 택시냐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골든타이밍에 맞춰서 잘 출근하셨을까요? 항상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딱딱 맞게 일이 잘 풀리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보면서 오늘 아침 굿모닝 광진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Now I cry under my skin. 하늘의 향기가 나의 눈물로 만든 비가 이제 내려도 새로 바뀐 내 아픔을 지속가도 용서 이게 절대 저기 쓰지 그저 것이 나의 길을 잃을 뿐 no. 나 미련 같은 말을 기도하는 속죄. Here I go, come back.
힘을 잃어버린 날개 재가 되어버릴 것만 같은 날들, 비상하리란 꿈의 파편들로 맞은 나의 아침엔 반짝임이 없는데, 진실은 누구라도 갖고 있는 것, 하지만 보여준 얼굴엔 거짓뿐인 것, 영원에 남겨진 나를 찾는 것.
나를 닮아 가슴 안에 가득 차 커져가는 innocent 불꽃은 밝게 타오르게 마지막이 찬란한 노을처럼 Waiting for rising sun. Slow down.
이 시간은 언제나 흘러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아. 하루하루 후회 남겨두지 마. 고통나는 분노마저 삼켜봐. 고단해진 슬픔의 눈물에서 실현되는 행복의 가치를 믿어봐.
Bring it on. 지뢰들이 내 미소에 작은 입맞춤 고난들의 빈 나의 순수함. 아무것도 정한 건 없겠지만 내일 새로운 날이 계속될 테니까.
나를 닮아 가슴 안에 가득 차 커져가는 innocence. 불꽃은 밝게 타오르게 마지막이 찬란한 노을처럼 Waiting for rising sun. 정말 혼돈의 끝은 어딜까? 매일 같은 나도 아냐. 정말 행복의 밑그림일까? 시간만이 아는
안녕하세요. 광진의 아침을 여는 굿모닝 광진. 저는 아나운서 우지민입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의 골든타임 잘 맞춰서 출근하셨나요? 월요일은 항상 눈 뜨고 몸을 일으키는 게 가장 힘든 날이기도 하죠. 일어나면서 아, 대체 주말은 언제 오는 거야? 이런 생각도 들고요. 준비하고 나가서 회사에 도착하기까지 골든타임을 놓치기 가장 쉬운 월요일이지만 오늘은 아침부터 뭐가 잘 풀렸던 기분 좋은 출근길이었길 바라봅니다. 벌써 오월의 첫 월요일도 맞이했네요. 여러분, 오늘 오월의 시작도 으쌰으쌰 잘 보내보시죠. 지난 삼십 일 정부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를 삼 주간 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우려되는 상황이지만 의료체계 대응 여력이 안정적이어서 현 거리두기를 그대로 유지한다고 말했는데요. 다만 일평균 확진자 수가 팔백 명 이상이 되면 거리두기 단계를 격상하는 등 조치를 강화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이 거리두기 지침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삶의 패턴도 익숙해지고 있죠. 지금처럼 식당, 카페, 노래 연습장 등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은 그대로 열 시까지고요. 거리두기 이 단계 지역인 수도권에서는 유흥주점이나 헌팅포차 등 여섯 종에 대한 집합금지 조치를 계속 이어갑니다. 또 오월에는 어린이날이나 어버이날 등 만남과 이동이 느는 만큼 특별 방역주간도 한 주 더 연장해 오월 구일까지 시행합니다. 백신 접종이 진행되면서 이 확산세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희망을 걸어봤지만 여전히 일평균 확진자 수가 많아서 긴장을 늦춰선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곡 노래 신청란에 올라온 신청곡으로 준비했습니다. 존박이 부르는 이게 아닌데 띄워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긴긴 하루 끝에
집에 돌아와 씻지도 않고 누워 낮은 천장만 물끄러니 눈을 감으면 오늘 네가 했던 모든 말 또 내가 하려 했다 속으로만 삼키던 말 모두 떠올라 울렁거려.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한참 듣다 보면 하려던 말 까먹어서 우물쭈물 더듬대는 내 모습이 참 이게 아닌데 그니까 내 말은 지금 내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 벌떡 일어나 또 한숨만 푹 눈을 감으면 나를 보던 너의 표정이 내 맘 들킨 듯 놀라 굳어버린 내 모습이 모두 떠올라 화끈거려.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한참 듣다 보면 나는 할 말 없어져서 바보처럼 허둥대는 내 모습이 또 이게 아닌데 그니까 내 말은 이런 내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
널 사랑한다고.